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지간한 것들은 이렇게 해서 경사지게 뽑혀 올라오죠. 이렇게 경사지게 순간적으로 좀 빨리 자르면 됩니다. 그리고 목질화가 진행 많이 된 거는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잘라줘야 어, 이게 떨어지는 나달이 좀 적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래 뭐가 되는 거죠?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굵어요. 그래서 이걸로 잘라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지 않고 낫으로 자르게 되면은 나달이 많이 떨어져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이거를 어지간한 거는 이렇게 각도를 줘서 자르면 되는데, 너무 굵은 것들은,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각도를 줘도 안 되니까 손으로 누르면서 여기가 밑받침이 돼 가지고 이렇게 잘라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밑받침이 돼서 잘라주는 겁니다.
오늘은 들깨를 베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들깨는 일반적으로 낫으로 작업을 하지만 목질화가 많이 진행된 경우나 밭이 좋아 가지고 크고 원줄기가 굵게 된 경우에는 낫으로 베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지가위를 이용해서 베기도 합니다. 그만큼 들깨가 굵고 수확이 많이 날 수 있다는 거죠. 목질화란 어린 조직이 기계적 강도를 증가시키고 화학적 작용으로 화학적 작용에 대한 저항력도 더해져 흡착성이 증가되어 나무처럼 딱딱하게 변하는 것을 말합니다. 목질화는 나무가 나무화 되어 간다는 이야기죠. 전지가위를 사용하여 작업을 하는 것은 비능률적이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가능하면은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것이 좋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다른 방법이 없다면은 전지가위로 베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들깨의 원줄기에 낫을 갖다 대고 힘차게 잡아당겨서 들깨의 원줄기를 부러뜨리는 것입니다. 목질화가 진행됐더라도 성인들은 어지간하면은 뭐 팔뚝만치 굵지 않는다면은 나무처럼 딱딱하긴 하지만 중간에가 비어있기 때문에 당기면 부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쓰고 있죠. 들깨를 잡은 왼손은 아래로 향하게 힘을 약간 주면서 그리고 순간적으로 힘을 가해서 부러뜨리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뽑혀 올라오거든요.
들깨를 베고 난 뒤 들깨는 건조가 잘 되게 땅바닥에 얕게 널어둡니다. 그래가지고 건조를 시키는 게 좋아요. 들깨는 키가 육십에서 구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일 년생 농작물입니다. 들깨의 수확 시기가 중요한데요. 들깨 수확 시기는 사전에 찾아보면 시월 상순에서 시월 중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통 그보다 빠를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일조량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들깨는 일조량이 적당한 시간이 부족할 때는 열매를 맺고 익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조량이 짧은 데서는 더 빨리 수확이 되고 일조량이 긴 데서는 더 늦게 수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팔공산 여기는 일조량이 상당히 부족한데도 시월 구일경에 수확을 했으니까 지금 요, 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직까지 푸릿푸릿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옛날에 그 농촌진흥원에서 그걸 했던 것이고 지금은 아마 많이 늦어진 것 같아요. 들깨의 원산지는 동남아시아라고 하고요. 한국, 중국, 인도 등에 많이 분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들깨의 수확 시기를 결정할 때 농업진흥청에서 정해놓은 거 말고 그 땅에 맞는 어, 수확 시기는 언제냐, 이것을 갖다가 농민이 직접 결정해야 되거든요. 어, 줄기가 누렇게 황색으로 변하고 흔들면 들깨가 떨어지기 시작할 때, 떨어지기 시작할 때, 다 떨어지고 난 뒤가 아니고 떨어질랑 말랑 할 때, 그때 수확하는 게 좋아요. 수확할 때 들깨가 떨어지기 쉬우므로 흐린 날 아침이나 저녁 때에 수확하며 낫으로 벤 들깨는 삼십 센티미터가량의 다발로 묶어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세워서 말린다. 저희들은 그런데 예, 이 푸릿푸릿한 게 있고 이미 말라 비틀어진 게 있고 이게 농사를 짓다 보면 그래 됩니다. 그래 될 때는 햇볕이 덜 가는 데는 푸릿푸릿하고 햇볕이 많이 가는 데는 막 이미 말라가 비틀어지고 그렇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잘 농민이 결정을 해가지고 하셔야 된다. 만약에 들깨 색깔이 한쪽은 파랗고 어느 한쪽은 누르스름이 하다면 언제 수확해야 할까요? 한쪽은 푸릿푸릿하고 한쪽은 누르스름이 하다면 그건 정상입니다. 이 논처럼 일률적으로 일조량이 똑같은 게 아니고 밭 같은 경우는 굴곡이고 경사지고 하니까, 그리고 위에 논두렁이 있고 나무가 있고 하니까 일조량이 다 틀려요. 그러다 보면 한쪽 귀퉁이에는 이미 다 익었고 한쪽 귀퉁이에는 아직까지 덜 익었고 물이 적은 데는 빨리 익어버리거든요. 아, 그렇더라도 들깨를 수확해가지고 말려두면 건조되면서 숙성이 되더라고요. 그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봐서 어, 삼분의 이쯤 되는 양을 가지고 전체를 판단하는 거지, 한쪽 한쪽 보지 말고 전체를 멀리서 이래 봐가지고 삼분의 이쯤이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다. 흔들면은 나달이 떨어질랑 말랑 할 때 수준이 삼분의 이 정도 되는 들깨 양이 그렇다면은 그때는 말랐든 덜 말랐든 이미 말랐든 비기 시작하는 게 맞고요. 또 시간이 많은 사람이라면 익었는 것만 먼저 비가지고 수확을 하는 게 더 좋죠. 그런데 그렇게는 농촌에서는 하기가 힘들거든요. 들깨의 효능으로는 동맥경화 예방과 치매 예방이 있답니다. 들깨의 효능이 동맥경화와 치매 예방이 있답니다. 첫 번째, 들깨는 혈관을 막아 혈액순환 장애의 주 원인인 콜레스테롤이 몸속에서 쌓이는 것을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정되는 것은 물론이요, 동맥경화에도 좋아 혈관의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 요즘 현대인들의 관심이 순환계통이잖아요. 혈관계통. 혈관이 막히고 심장이 막히고 두근거리고, 요즘은 잘 먹기 때문에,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잘 먹기 때문에 혈관계통이 가장 그 요즘 사람들이 고민하는 그런 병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들깨의 두 번째 효능으로는 치매 예방입니다. 이것도 요즘 사람들이 참 오십만 넘으면 치매를 걱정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른들의, 자기 어른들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치매를 경험을 했을 겁니다. 들깨에는 뇌신경 기능을 촉진시켜주는 디에이치에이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노인분들의 치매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성장기에 있는 어린 아이들의 두뇌 발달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는 들깨를 수확해서 일 차로 털어낸 다음 묶어서 세워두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보통 보면 들깨를 수확해가지고 땅바닥에 널어두고 하는데, 우리는 널었다가 아침에 널었다가 좀 햇볕이 났을 때 잎이 좀 마르는 걸 보고 걷어다가 털어, 일자로 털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삼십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묶어가지고 바람이 잘 통하는데 세워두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좋은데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잘 못합니다. 왜냐하면 인건비 문제죠. 도시에 살다가 농촌으로 귀농을 하신 분들 중에 일에 지쳐서 그만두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일은 해야 하지만 체력적으로 적당한 방법을 찾아서 효율적으로 하는 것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개선해 나가는 과정이 바로 농촌 일이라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막 한 방에 끝내겠다, 뭐 뭐를 하듯이 서류를 만들듯이 어떻게 끝내겠다 이렇게 하는 건 농촌일하고 안 맞아요. 농촌 일은 가장 급한 게 뭔지를 보고 내일 모레는 어떤 일을 해야 되겠다는 계획을 세워가지고 내 체력에 맞도록 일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너무 급하게 한목에 한다고 해가지고 일이 생각처럼 되지 않고, 생각처럼 되지 않다 보면 사람이 지치고, 지치다 보면 일에 지쳐서 결국은 귀농을 포기하고 도시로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두 시간에 걸쳐서 작업을 하여 가지고 두 마지기에 심겨진 들깨를 모두 벨 수 있었습니다. 물론 작황이 좋지 않아 빈 곳이 많아서 가능했던 일이긴 하지만요. 모두 끝내고 나니 속은 후련합니다. 그렇지만 마음은 허전해요. 위에 집, 바로 요 위에 저 논두렁 보이죠? 이 논두렁 보이는 위에 집은 농사가 잘 돼가지고 우리보다 같은 땅에서 세 배, 네 배 수확이 나는데, 우리는 지금 중간에 가운데 물이 차가지고 습해가지고 거의 죽은 데가 많아요. 거의 삼분의 이 가까이, 절반 가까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또 절반 가까이, 그리고 사분의 일이 전체에, 전체의 사분의 일은 물에 취해가지고 제대로 못 자랐고요. 그래가지고 좀 마음은 아쉽긴 합니다. 농촌 일이 어렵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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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한목에 마해가지고 거창하게 어떤 큰 계획을 세워가 그걸 다 하려고 덤빈다면은 사람은 할 수가 없어요. 그래 하고 싶으면 기계를 장만해야 되는데, 귀농하시는 분들은 기계 많이 장만하면 골병 들어 죽습니다. 동골병, 빚에 시달려 죽어요. 기계 오천만 원 주고 사면 내년 되면 이천만 원도 안 할 텐데 그 떨어지는 가격을 어디서 농사지어 가지고 만까지 할 수 있겠어요? 십 년 동안 그 할부금 갚다가 죽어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을 너무 크게 벌리지 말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부터 찾아가면서 점점 자기가 할 수 있는 영역을 키워나가면서 농촌에 정착하는 방법으로 농촌 일을 했으면 좋겠다. 그것이 제가 미리 농촌 생활을 해본 사람으로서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